오늘의 저의 아침. 어제 세븐일레븐에서 이 로티 사왔고요. 그리고 또 먹는 햄치즈 샌드위치. 제가 토스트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단백질 음료를 좀 사왔어요. 삼십일 그램 고함량이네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슈가도 영 퍼센트. 건강한 아침이죠. 일단 얼른 햄치즈를 토스트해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너무 배고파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햄, 치즈. 아이고, 어, 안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우겨 넣어야지. 넣자. 저는 한가하게 열두 시 반쯤 나왔고요. 지금은 밥을 먹으러 갑니다. 점저가 될 것 같긴 한데 그 팟타이 맛집이 있거든요. 그 로컬 맛집? 제가 사실은 걸어서 한 삼십 분 거리 팟타이 맛집을 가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강아지가 아, 여기 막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제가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막 주인 없는 강아지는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그리고 막 소형견이 아니라서 아, 너무 겁에 질려서 못 걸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택시가 또 안 잡히네요. 그래서 모터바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모터바이크는 제가 방콕에서 처음 타보는 걸 건데 아, 매연 어쩌죠? 타기 전에 걱정되네. 그래서 마스크를 장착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죠? 저는 모터바이크의 그 아슬아슬함을 경험하고 방금 내렸는데 내리고 보니 기사 아저씨가 이상한 데 내려줬어요. 이십 분을 걸어가야 되네 또? 와, 황당합니다. 어, 제가 모터바이크를 타는 중간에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막 도로 중심에서 막 자동차 사이를 막 비집고 막 다니는데 확실히 택시보다는 빠르거든요. 와, 근데 너무 간이 철렁. 막 차 사이를 막, 근데 확실히 빠릅니다. 그래서 근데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는 없었어요. 모자 날아갈까봐 막 모자 닫고 핸드폰을 켤 여유가 없었어요. 마음의 여유가. 그래서 이 아저씨가 어디로 가는지를 체크를 할 수가 없었어. 와, 너무 황당하네. 근데 어디 내려준 거야? 역시 열심히 지금 땡볕에서 걸어가고 있어요. 광합성 중이라고 지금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어요. 한 십 분 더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겨울이라 습한 게 덜해서 다-, 다행이에요. 펫타이베 엠이란 곳이고요. 되게 유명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길거리 노상이라. 그리고 좀 한가한 시간이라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 할머니가 주인장 할머니신 것 같아요. 새우 팟타이고요. 저는 또 돼지고기 튀김을 시켰거든요. 삼겹살 튀김.
네, 밥 먹고 나왔는데 빅시마트가 있네요. 일단 마트를 좀 갔다가 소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불러. 정말 그러고 보면 마트를 진짜 사랑하는 것 같죠? 로터스에 가려고요. 네, 로터스는 월마트 같은 곳이네요. 혹은 작은 코스트코. 작은 코스트코가 맞는 것 같아요. 별의별 게 다 파네요. 아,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서 호텔로 다시 돌아가려고요. 근데 저는 지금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숙소에서 나와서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되는데, 아, 오늘따라 강아지들의 습격이 많네요. 제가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아, 주인이 없는 강아지는 되게 무섭거든요. 광견병 주사도 안 맞아가지고 어, 올 때는 아마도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네, 여기 닥터핏 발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체계적이에요. 부위가 설명되어 있는 이 표를 주네요. 보라고. 되게 아프다고 소문났거든요, 여기가. 기대돼요. 비명을 다 다들 지른다고 하거든요. 아! 이게 아까 표대로 여기 있는 부위별로 이렇게 말을 해주면서 눌러주거든요. 죽을 것 같아요. 비명이 절로 나옵니다. 족발은 excuse me. 아! 무사히 마사지를 마치고 지금 다시 통로역 근처로 돌아가고 있는 길인데 지금 사주 경계를 하면서 가고 있어요. 강아지들을 만날까봐 어, 지금 졸이는 가슴을 부여잡고 가고 있습니다. 어, 너무 무서워요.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방콕 겨울에 오면 걸을만해요. 우리나라 여름보다 훨씬 시원하고요. 습하지가 않아서 좋네요.
어, 어, 깜짝이야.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가네요. 결국엔 오늘 한 거라곤 팟타이 먹은 거랑 마트 구경한 거랑 그리고 닥터핏 마사지 받은 거, 그게 다예, 다네. 진짜 방콕까지 와서 이렇게 정말 목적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걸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마사지 받고 오는 길은 어, 강아지들의 습격이 없었다라는 거. 어, 너무 다행이에요. 정말 긴장하면서 왔거든요. 어, 근데 마사지가 기가 막혔어요. 발가락을 중심으로 그 혈자리를 꽉꽉 눌러주거든요. 너무 시원합니다. 그래서 개운하게 마사지를 받고 다시 한 이십오 분을 걸어서 지금 호텔로 가고 있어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지? 네, 밤에 너무 좀 출출해서 마셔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유명한 과자거든요. 질소가 어마무시하게 들어있네요. 참, 내용물은 별로 없고 넓적하게 생겼어요. 되게. 음, 생긴 거랑은 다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Rice cracker with pork floss. 음, 진짜 맛있어요. 맥주 안주 딱이다. 그리고 얘는 음, 참 상큼하니. 제가 이 스미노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과자 이거 너무 맛있고요. 아, 야밤에 난리 났어요. 오늘 두 끼 야분식에 먹었는데 왜 이러지? 지금 거의 열한 시거든요, 밤? 저 원래 늦게 안 먹는데. 건물 터진 날입니다. 이왕 먹은 김에 벤토까지 뜯었어요. 이게 진짜 매콤하면서 술안주로 제격이거든요.
다 먹었는데 술. 한 병이 더 있긴 한데 그건 내일 먹으려고요. 그냥 물이랑 먹을게요. 음, 진짜 매콤해요, 벤또. 맛있어.
Thank you.